정말 정말 즐거운 점, 버스를 잘못 타서 <laughs> 지금 기사님이 갑자기 내리시라고 해서 내려버렸다. 정말 정말 즐겁다. 아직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고요. 한 시간 정도 남았는데 잠들어 버릴 것과 같은 이 기분. 다크서클 보이시나요? 오늘 한숨도 안 자고 여수를 향해 갈 거기 때문에 괜찮아요. 어차피 다크서클은 화장으로 지우면 되기 때문이죠. 지금 몰라도 되고 그냥 버스 정류장 같이 생겨 보이는데 가고 있습니다.
계속해봐.
<laughs> 이 상태가 너무 웃겨요.
밑에서 버텨, 범, 뭐, 지- 밑에서 버텨봐요. 근데 이게 떨리면 안 돼. 발가락에 힘 꽉 주고. 딱 이 제대로 하려고 해봐. 그대로 천천히. 그대로, 그대로. 그렇지. 거기서 버텨. 버텨. 달려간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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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이게 고의가 아니라고? 말도 안 돼.
네, 저희는 여수 엑스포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날씨가 타들어갈 것만 같아서요. 이대로 여기다 죽을 것 같으니까 택시를 타러 가봅시다. 저희는 하얀 파도라는 곳에 왔어요. 브이로그용 목소리니까 이해해 주세요. 아니, 자동
그거 물어보려고 했는데 왜 목소리를 그 따위로 내시나요?
자동 티티에스처럼 할까? 그 내하루처럼.
아, 맞아.
오늘은 어, 하얀 파도에 왔다.
아이티티에스를 해버려.
<laughs> 너무너무 신이 난다. 풍경 너무 예쁘잖아.
얘를 아는 게 신기하다.
침대에 누웠어요. <laughs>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천방지축 어리둥절 빙글빙글 돌아가는. 안녕하세요, 윗집.
안녕하세요, 아저씨.
카페를 가야 되는데 너무 귀찮은데 어떡해. 스타벅스에 왔어요. 귀여운 꼬부기를 자랑할게요. 근데 진짜 개 귀엽다. 친구 같아. 꼬부기 친구 피카츄도 뽑았죠. 하나당 만 원씩 나왔어요. 이만 원 친구들. 우후. 근데 이만 원 전혀 아깝지 않아. 내 한 시간, 두 시간 시급이 너희지만 너희들을 만나려고 두 시간 일을 한 거랑 다를 게 없겠죠? 근데 그 망할 온천 수달씨는 이만 원을 썼는데도 뽑히지 않았어요. 제 두 시간 시급을 갈아 넣어도 만날 수 없었던 그 온천 수달씨를 눈앞에서 다른 사람이 뽑아갔죠. 김건모 씨 잘못된 만남. 난 너를 믿었던 만큼 내 친구를 믿었기에 눈물 줄줄 쇼.
왜 저주를 하세요?
어쨌든 귀여우니 장땡이다.
우!
장갑 보는데 얼마 쓰셨다고요?
이만 원이요.
이만 원 맞아요? 총 얼마 쓰셨어요?
총 오만 구천 원이요.
아, 근데 이거 두 개 뽑고 큰 인형 뽑았으니까 솔직히 얘는 만 오천 원씩 하고 저쪽에 삼만 원이가 쳐야 됩니다.
좋아요. 우리 언박싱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두근두근. 제가 들어드릴게요.
감사해요.
아이. 후. 되도 않는 에이에스엠알 하지 마세요.
귀여운 피카츄부터 오픈할게요. 사실은 피카츄를 뽑으려던 건 아니었어요. 그냥 어쩌다가 뽑힌 건데 저는 꼬부기를 뽑고 싶었다고요, 원래부터.
여기 있네, 여기 있네.
그럼요. 딴 따다단 따단.
따, 따, 따.
我是中国人.
我是韩国人，你是中国人.
我是中国人. 어, 안 뜯겨. 어? 아, 어, 됐다. 따라란, 따라란, 짜짝짝짝, 짜자, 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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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 장, 장. 완전 걔 정신사나워.
녹았네.
아, 이거 방울 떼고 싶다. 아니 이거 강아지 이거 목 초커 아니에요? 초커 이 정도면? 목에 한번 차야 될 것 같은데 초커.
어울려요, 어울려요. 아, 근데 퀄리티 괜찮은데?
강아지가 아니에요. 귀엽다.
음.
이번엔 꼬부기 볼게요. 제가 그렇게 원했던 꼬부기.
원래 꼬부기 좋아하시나요?
아니요? 그냥 귀여워서요, 오늘. 오늘 봤는데 귀엽더라고요.
그럴 수 있죠.
뾰로롱 짜라랑 둥둥. 제 최애 포켓몬은 가디안이랍니다.
왜죠?
예쁘잖아요.
인정.
아, 꼬리 걸렸어 진짜. 걔 민폐. 찢어버려, 찢어져라, 찢어버려.
아니, 애한테 민폐라니.
우! 완전 귀여운. 어떻게 읽죠?
몰라요. 이거 이게 영어 이름인가 보지?
스퀴르틀레, 스퀴틀레,
스컬토? 모르겠다.
스퀴틀레, 스키르텔레. 스페인어처럼 읽어봤어요.
스키띠레.
스키르티레. 여기도 있고 얘는 귀여워요.
맞아요. 귀여워요. 앞으로 어떻게 사용하실 계획이신가요?
사용 계획은 없고요.
네.
엄마한테 들키면 등짝을 맞아야 하니까 최대한 잘 숨겨야겠죠.
네.
방울부터 떼고.
근데 어차피 그 파이리를 안 느낄 순 없잖아요?
그러긴 해요.